낙돌이의 갯벌 나들이. 푸른 바닷속에 호기심 많은 아기 낙지 낙돌이가 살고 있었어요. 낙돌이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신기한 것들을 구경하기 좋아했어요. 예, 낙돌아, 너무 멀리 가면 안 돼. 길 잃어버리면 큰일 난다. 엄마 낙지는 낙돌이 때문에 늘 걱정이었죠. 하지만 낙돌이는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요. 엄마, 엄마, 바다 밖에는 무엇이 살고 있어요? 한번 나가보고 싶어요. 뭐라고? 그런 큰일 날 소리. 바다 밖은 위험해. 엄마 낙지는 크게 고개를 흔들었어요. 어느 날 엄마 낙지가 황급히 낙돌이의 손을 잡아끌며 말했어요. 낙돌아, 어서 진흙으로 들어가자. 얼떨결에 캄캄한 진흙 속으로 끌려 들어간 낙돌이는 무척 답답했어요. 아이 참, 엄마 답답해요. 바닷물이 빠질 시간이 되었기 때문이야. 이럴 때 바깥으로 돌아다니다간 큰일 난다. 낙돌이의 엄마는 바닷물이 다시 들어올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했어요. 휴, 이제야 살 것 같다. 낙돌이가 답답한 진흙 속에서 빠져나와 한숨을 돌릴 때였어요. 친구의 따가기가 다가왔죠. 따가기는 반짝반짝 빛나는 유리구슬을 들고 있었어요. 이거? 아까 바닷물이 빠져나갔을 때 저쪽 등대섬에 갔다가 주웠어. 예쁘지? 근사하구나. 그런데 등대가 뭐야? 그건 배들이 길을 잃지 않게 불을 밝혀주는 거야. 낙돌이는 따가기의 바깥세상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 바깥세상에는 저렇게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. 엄마 나빠! 거짓말했잖아. 그래, 결심했어. 다음번에 바닷물이 빠질 때 살짝 바깥세상을 내다봐야지. 이윽고 바닷물이 서서히 빠져나가기 시작했어요. 빠지기 시작했어요. 낙지들은 하나 둘 진흙 속으로 파고들어가 몸을 숨겼어요. 겁쟁이 맛조개는 재빨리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갔죠. 미처 피하지 못한 바지락들은 자기가 돌멩이인 양 시치미를 떼고 있었고요. 모두가 숨어버린 갯벌에는 작은 숨구멍들만 뽕뽕 뚫려 있었어요. 바로 그때 조그만 구멍에서 낙돌이가 쏙 고개를 내밀었어요. 사방을 둘러본 낙돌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 이야, 저 높은 곳에도 바다가 있네. 그런데 하얗게 떠다니는 건 뭘까? 낙돌이는 처음 보는 푸른 하늘을 바다인 줄 알았나 봐요.
괜찮아, 다시 테이프를 붙이면 되지.
그래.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? 갑자기 낙돌이의 몸이 공중으로 붕 떠오르는 게 아니겠어요? 와, 한 마리 잡았다! 소년의 손에 잡힌 낙돌이는 대나무 통발 안으로 휙 내던져졌어요. 어쩜 좋아. 난 이제 죽었어. <laughs> 낙돌이는 엄마 말을 듣지 않은 게 후회스러웠어요. 바로 그때였어요. 아! 내 발가락을 개가 물었어! 소년의 비명과 함께 낙돌이의 몸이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어요. 동시에 통발의 뚜껑이 활짝 열렸죠. 낙돌이는 재빨리 통발에서 빠져나와 진흙 속으로 몸을 숨겼어요. 휴, 이제 살았다. 그 후 낙돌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썰물 때가 되면 제일 먼저 깊은 진흙 속으로 숨어 들어가 꼼짝도 안 했대요.